나머지 문제 풀 건데, 자, 상속을 통한 캐스팅 허용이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어, 캐스팅에 대해서 예전에 언급한 적 있어요? 네, 형 변환이죠. 형 변환. 아, 데이터의 타입을 바꾼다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일단 이 한 줄부터 해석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림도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시고요. 어떤 상황일까요? 우선은 여기서 필요한 거 무기랑 칼, 무기가 필요한 이유는 무기 객체랑 이어질 변수라고 선언했으니까 무기 클래스가 있어야 되고, 칼 객체를 만들고 있으니까 칼 클래스가 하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부족한 부분을 먼저 채우고 나서 보면은 어, 부족한 건 채워졌는데 이제 발생한 문제는 뭐예요? 좌변은 약속이었잖아요. 무기 클래스로 만든 무기 객체랑 이어질 거라고 얘기를 해놨는데 지금 칼 객체랑 이어주려고 시도하고 있으니까 약속이 다른 거죠. 그래서 뭐라고 하는 겁니다. 타입이 안 맞아요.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연결을 못하고 있는 건데, 근데 반드시 이렇게 해야만 한다면 얘가 지금 안 되는 이유가 칼이 무기가 아니라서 발생한 문제입니다. 그러면 해결 방법은 칼이 무기라면 음, 해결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 칼 객체는 타입이 칼이고 A 무기의 타입은 무기잖아요. 음, 결과적으로 칼이 무기가 된다면 칼 타입에서 무기 타입으로 바뀌었으니까 어쨌든 형이 바뀐 상태죠. 형변환. 근데 이 형변환을 하는 과정이 상속이 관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속을 통한 캐스팅을 하는 건데 칼이 무기가 되려면 어, 무기의 상속을 받기만 하면 됩니다. 어, 칼이 무기가 되는 건 무기의 상속을 받았을 때. 이해되시죠? 나중에 그러면 활, 자, 활 클래스가 생겼는데 얘도 무기의 상속을 받고 있다면 A 무기한테 다시 연결해 줄 때 활객체를 연결해도 문제가 안 되죠. 여기서는 활객체가 무기의 상속을 받은 활 클래스로부터 나왔으니까 그렇다는 건 무기의 상속을 안 받으면 타입이 안 맞으니까 연결이 안 돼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음. 머릿속에 이런 상태가 그려져야 돼요. 자, 그럼 이번에 이 두 개가 한 번에 실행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얘, 얘가 필요로 하는 거를 채워준 다음에 일단 칼객체 필요하고 활객체를 만들고 있으니까 활 클래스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되면 문제는 뭐예요? 칼 타입으로 선언된 A칼 변수에 활 타입이, 활 타입의 리모컨이 들어가서 연결되려고 하고 있죠. 그러면 전 문제랑 비교해서 활이 칼이 아니라서 문제인 겁니다. 활이 칼이 아니라서 발생한 문제. 그러면 같은 접근법으로 활이 칼이면 되겠군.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활이 칼의 속성, 아, 칼의 상속을 받으면 되죠. 이러면 문제는 없지만 에이비 테스트를 해보세요. 모든 활이 칼인가요?
활이랑 칼은 다르잖아요. 활은 이렇게 생긴 거고 칼은 이렇게 생긴 거니까 서로 다르죠? 기능도 달라요. 음. 기능도 다르다는 거는 얘가 확실하게 상속을 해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 칼로 할 수 있는 기능이 뭐 베다, 베다 그리고 뭐 요리하다, 음, 뭐 이런 게 있다면 활로 벨 수 있나요? 못하죠. 휘두르는 건 가능해도 베는 건 못합니다. 활로 요리하는 거 불가능하고 이런 경우 칼의 상속을 받는 거는 부적절하죠. 음, 사고 과정이 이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연결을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어코 이렇게 해야겠다면 칼과 활의 공통 속성이 뭔지. 어, 여기서 공통 속성이라는 거는 이 두 개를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무언가. 음, 그러니까 음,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속된 말로 퉁칠 수 있는 거? 퉁칠 수 있는 거? 칼과 활을 동시에 얘의 상위 개념이죠. 그러면 무기죠, 무기. 둘의 공통점이 무기잖아요. 무기 클래스를 하나 도입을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무기의 상속을 주면 되는 거고 칼과 활 둘 다. 어. 그런 다음에 처음부터 A 칼의 타입을 무기로 선언을 해 놓으면 활이나 활은 무기죠? 어, 연결 가능해지는 거죠, 이제. 음. 그래서 아, 둘이 같은 둘의 상위 개념으로 묶자. 어, 이 상위 개념은 무기라는 거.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 이렇죠. 무기라는 거 안에 칼이 들어있고 어, 활이 들어있는 거예요. 음. 크게 뭐 어려운 건 아니고. 그래서 상위 개념, 상위 개념 하나를 새로 도입해서 얘가 두 개의 부모가 됐다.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놓고 보면은 활과 칼의 타입이 무기로 바뀌었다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죠. 음. 아시겠죠?